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movie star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구호에 맞춰서 따라 부르면서 촬영도 하면서 박수도 치면서 함께 즐겨봅시다. Let's go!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불을 건져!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누가 길게 뜰래?
내가.
Let's go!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나.
이번에 얘가 그랬어.
대박 진짜.
정신 똑바로 차려.
누가 바본 줄 알아.
바보야.
바다의 보배 이런 거 하지 말고.
가위바위보 할 건데 혼자 보작이네.
진짜 그러지 마라.
진짜.
아까 그대로 하는 거야.
그래.
가위바위보. 아.
저게 제 저게래. <laughs> 자,
저게.
자,
오케이.
뭐야, 끝난 거야?
아, 내가 이긴 거 아니면 관심 없어. 자, 우리 빠르게 했지. Family nine music. Wow. 비즈니스는 실시간 정말
아빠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보냈지. Sleepers with the fish.
Yeah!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저희 콘서트장에 찾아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자, 저희가 다음 보여드릴 무대는 <laughs> 싱어롱이에요. 싱어롱은 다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다 같이 노래를 따라 부르는 거예요. 근데 카메라 촬영을 하면서 따라 부를 수 있다 없다? 없다. 카메라를 잠시 내려주시고, 아, 부탁이 아니에요. <laughs> 물고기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아까 진짜 나빴어.
근데
마셨어.
진짜 나빴어.
형, 왜 또 나한테 그래?
아니 형은 붕어빵 꼬리부터 먹어, 입부터 먹어?
난 입.
가져가. 너 꼬리부터 먹어.
먹으라는 거야 지금?
저는 선택권이.
아, 뭐 동생이잖아. 이제 그 안내원분 여기 가운데 분은 내셨습니다. 네, 양쪽에 계신 분만 물고기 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이제 촬영을
여러분 명절 안전하게 보내셔야 됩니다. 배탈 나지 마시고.
Melody in my heart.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행복하다.
아폴로니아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3월 23일인가 그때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거워.
연휴 잘 보내세요.
행복했어요 오늘 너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ove you, my love.
에휴, 저 고마워요. 또 봐요.